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인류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은 따로 있어요. 모든 인류가 하나님 택함 받은 건 아니에요. 분명하게. 만인구원설이라고 하는 것도 보면은 예정된 안에 있어요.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라고 하는 분이 세상에 탄생하는데 그는 자기 백성들을 그랬어요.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 자기 백성이라고 하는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바로 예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께서 세상에서 구원할 백성은 모든 인류라고 하는 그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뭐라고 했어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세상이라든가 그를 믿는 자마다라고 하는가, 이건 모두가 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미라고 하는 이 백성 가운데 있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모든 인류가 다 구원의 대상이라면은 찾으러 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전도할 필요도 사실은 없어요. 왜? 언젠가 믿어도 다 믿을 거니까. 그렇지 않아요? 언젠가 믿어도 다 믿을 것이고 스스로 알아서 다 나올 건데 뭐 하려고 굳이 애를 쓰면서 전도하려고 애를 쓰냐고. 인류가 다 구원받을 거라면 때가 안 됐으니까 그렇지 때가 되면 다 믿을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뭐라 했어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할렐루야. 보세요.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는데 정말 긴긴 밤을 다 부흥회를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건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는데 듣고 믿는 사람만 믿더라는 거예요. 아니 왜 똑같이 열 명이면 열 명, 백 명이면 백 명이 들으면 똑같이 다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아니더라는 거예요. 아니더라는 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다 믿더라 그랬어요. 그 외 사람은 어떻게 됐느냐? 거기다가 비방까지 해요. 조롱까지 듣고 나서. 그러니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가 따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믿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뱃속에서부터 마음속에서부터 뜨겁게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스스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고백하지 않으면 안 돼요. 스스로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민족과 백성은 분명히 인류 가운데에 따로 있습니다. 이들은 복음을 듣고 예수를 영접하는 이들인 거예요. 할렐루야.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본문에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어디 가서 있든지 다 불러낸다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주신 당시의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확대해서 우리에게 가깝게 보면 이 말씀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누굴 얘기하느냐, 우리에게는 구원받을 자를 불러내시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맑은 물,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여러 나라로 흩어졌던 백성들을 다시 인도하시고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세요. 이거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전적으로 세상 어느 나라 어느 민족 어떤 언어와 어떤 황인 어떤 인종이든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그들이 살고 있는 환경 속에서 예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축복의 기회가 되어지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주시고 누구에게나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기회는 주시지만은 사람들이 그 기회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그냥 다 넘기는 거예요. 그런데 믿을 사람은 그런 기회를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나의 기회로 삼는 사람 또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성도 여러분, 계산적으로 계산을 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됨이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은혜인 거예요. 사울이라는 인물이 그리스도의 사도가 될 때 조건이 되었기 때문에 주께서 그를 사도로 세운 게 아니에요. 그가 아주 모범적으로 공부를 잘하고 아주 모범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의 삶 자체가 너무도 곱고 예쁘고 착실해서 주께서 그를 택하여 사도로 세운 것이 아니고, 그는 매우 사납고 매우 잔인하고 살벌한 인간이었습니다. 그런 인간에게 무슨 조건이 있겠습니까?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성도, 참으로 은혜가 많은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거 성도 여러분의 의로워서, 성도 여러분의 삶이 아름다워서 아니에요. 우리는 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은혜라는 찬양이 얼마나 정말 은혜가 됩니까? 제목도 은혜가 되는 은혜지만 내용 가사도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당연한 것처럼 살 생각하며 살았던 우리의 삶이 사실 면면이 들어가서 보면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 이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은혜 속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하며 살든 어떻게 행하든 하나님의 은혜로 내 생명이 존재하고, 오늘날 세상은 우리가 너무도 과학적으로 살기 좋은 세상, 편한 세상, 좋은 세상을 살고 있잖아요. 이런 세상을 못 보고 간 사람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요. 이 얼마나 큰 은혜냐고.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하나님은 정결케 하신다는, 하시는 말씀을 여기서 하셨어요. 맑은 물을 뿌려서 정결케 하신다는 것은 세례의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깨끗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해져야 합니다. 영혼이 깨끗해져야 돼. 성도 여러분의 영혼이 깨끗해져야 돼. 마음도 깨끗해져야 돼. 근데 우리는 지저분해질 때가 너무 많아요. 다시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얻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물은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물이 그렇다는 거예요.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물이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지 못한대요. 그럼 뭘로 할까 이건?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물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성령으로 제거하는 말다는 것을 이 말씀에서 염두에 두고 하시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예수님 말씀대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정결한 백성이 되어야 하고 모든 온갖 더러운 곳에서 깨끗함을 얻는 은혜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결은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정결함을 얻어야 합니다. 예수의 피로, 예수의 성령으로 우리는 정함을 얻어야 돼요. 본문 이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또 새 영을 너희에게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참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대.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태복음 십삼 장의 말씀 보면 부드러운 마음, 이거는 옥토예요. 옥토. 어. 곡식이 잘 돼도요, 농부가 씨앗을 뿌려서 곡식이 잘 되는 것도 옥토에서 잘 되지 가시밭에서 잘 되지 않거든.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그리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사람의 마음 속에 두시는 새 영과 새 마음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새 영이신 성령이 임하면 사람은 새 마음이 되어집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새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돼요. 사람이 여기서 굳은 마음은 완고한 상태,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 교만한 상태, 이걸 얘기합니다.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돼요. 왜냐하면 굳은 마음에는 믿음이 성장할 수 없어요. 부드러운 마음이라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서 믿음으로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굳은 마음은 성령의 마음이 아닌 거예요. 자연인의 마음인 거예요. 자연인의 마음이라고 해서 무슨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사는 자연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의 마음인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은 성령으로 변화되고 성령으로 새로워진 걸 말하는 거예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성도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서 정말 부드러운 마음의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천성적으로 타고난 부드러운 마음도 있어요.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성령으로 부드러워져야 돼요. 왜냐하면 부드러운 마음은 복음에 합당한 것이라 해야 되지, 덮어놓고 부드럽다고 해서 뭐 다 성령의 마음은 아니니까. 여러분 세상에 예수 안 믿어도 부드러운 사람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마음이 고운 사람도 너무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은 성령의 마음, 복음이 들어가서 꽃싹을 낼 수 있는 그런 마음, 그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사람의 마음에 두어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게 하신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준행입니다. 준행. 하나님의 영을 사람의 마음에 두어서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킨다고요? 여러분, 이게 율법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우린 율법 근처도 못 갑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건 그럼 또 쉬우냐? 그렇지가 않아요. 은혜가 임하면 쉽고 은혜가 없으면 교회 가는 것이 정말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너희는 언약의 땅에 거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언약의 땅이 어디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일찍 아브라함을 통해 언약했던 가나안 땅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을 확대해서 보면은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언약의 땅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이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은혜예요. 십자가의 구속사적인 사건이 없으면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러한 은혜를 받아서 구별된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정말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예수를 나로 하여금 믿어지게 하셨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게 하셨다면 이거보다 더 큰 은혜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 걸 믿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 또한 믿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더 이상 세상을 내 방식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나를 불러내어 말씀이 인도하시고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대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시시때때로 내 양심과 내 생각을 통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길을 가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성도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다음 보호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본문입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에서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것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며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현실적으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꾸러 다니는 것이 복이겠어요? 구워주는 게 복이겠어요? 구워줘야 돼요. 빌리러 다니는 게 복이 아니고 빌려줄 수 있는 넉넉함이 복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할렐루야. 그런 부끄러운 그런 수치, 그런 욕을 당하지 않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말씀 내 말씀으로 내 말로 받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건 뭘 그 더러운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불결한 걸 얘기합니다. 또 하나는 종교적인 불결한 걸 말해요. 부정한 것을 가리켜서 더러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쾌락에 젖어들고 쾌락에 빠져들고 좋다고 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보면 더러운 거예요. 왜? 인간의 향락의 도구는 인간을 그 속에서 쾌락을 취하면서 그것이 인생의 최고로 알게 하지만은 그리스도 안에서 보면 전부 죄인 거예요. 그래서 더러운 거예요. 불결한 것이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안에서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되고 거룩한 삶을 사모해야 됩니다. 이러한 불결한 가운데서 정결하게 되는 비결이 뭐예요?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를 불결한 가운데서 건져내어 깨끗하게 하시고 나를 죄인된 신분에서 덮어주시고 나의 모든 흉악함에서 가려주셔서 나로 살게 하시고 성도 되게 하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신 것은 십자가의 예수의 사랑인 거예요. 우리 십자가 예수의 사랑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십자가의 사랑보다 위대한 건 없습니다. 삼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다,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할렐루야. 스스로 밉게 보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난 후에는 믿지 않던 시절의 세월을 그 부끄럽게 생각해야 돼요. 아, 그땐 참 잘 나갔지. 그때가 다시 돌아와서 좋겠다. 그때가 뭘 다시 돌아와. 돌아와서 좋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예수 믿지 않고 잘 나가던 시절은 잘 나갔기 때문에 그 시절이 다시 왔으면 좋겠다고 말한다면 다시 나는 일반 세상 사람으로 돌아가는 거죠. 주를 알지 못하고 살았던 세상을 여러분, 우리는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지난날 좋았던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배설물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배설물로 여겨야 됩니다. 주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불신 시절에 좋아했던 것을 좋아해. 성도 여러분 가운데 혹시 그런 사, 성도는 없나요? 여전히 예수를 믿으면서도 세상에서 좋았던 걸 여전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럼 그거는 구원받은 자의 삶이 아닐 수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새로 발견되어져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새로운 게 발견되어져야 돼요. 그런데 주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세상 방식으로 살았던, 즐겼고 했던 것이 여전히 그게 좋아가지고 예배 시간인지 기도 시간인지 봉사하는 시간인지도 알지도 못하고 자꾸 그 길로 가고 싶어. 나는 몸뚱아리는 예배당에 와서 있을지 몰라도 내 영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란 얘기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의 시절에 있었던 걸 부끄러워해야 되지 좋아할 일이 아닌 거예요. 스스로 믿게 보리라. 과거에 내가 살았던 것을 네 스스로가 그걸 믿게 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봐야 되거든. 우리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지금. 여러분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내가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지금 들어와 있다고. 이것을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린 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됐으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새로운 걸 찾아야 되고 새로운 걸 바라봐야 돼. 세상에서 귀하고 좋았던 친구 벗이라 할지라도 전도를 할 수가 없다면은 멀리하는 것이 내게 유익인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만난 그리스도 안의 모든 성도가 그렇게 가까워야 되고 그렇게 좋아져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되고 그래서 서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관계가 이루어져야지 누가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경쟁의 대상이 돼서 되겠습니까? 오늘 세상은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 걸 버렸으니까 그리스도 안에 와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고 새로운 관계 속에서 서로가 존경하고 서로가 위하고 서로가 격려하고 서로가 칭찬하고 서로가 사랑하면서 감싸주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새로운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져야지. 할렐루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건 버렸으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성령이 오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복음에 합당한 새 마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전에 내가 좋아하던 것을 깨끗이 내 마음속으로서부터 멀리 떼어놓고 정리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는 생활, 헌신하고 봉사하는 생활, 믿음으로 충성하는 생활, 예배하며 기도하는 생활, 이 생활에 전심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지나간 때가 족하다 그랬어요, 성경에. 지나간 때가 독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이제부터는 오로지 예수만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는, 내 인생을 주 안에서 살겠다고 하는 이 작정과 이 결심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서 그 일에 우리는 충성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십시오. 제가 개인적으로 제시한다면 예배 생활입니다. 우리 동해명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은 예배의 백 퍼센트 성공적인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하나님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 예배인 거예요. 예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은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에요. 그러므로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교회, 하나님 마음에 드는 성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뭐든지 하나님 마음에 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간구하지 않아도 주어요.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돼요. 다윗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윗 아들 이새를 만났는데 그가 내 마음에 합한 사람, 사도행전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쏙 든 사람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복이 얼마나 컸냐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마음 가진 됨됨이 씀씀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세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거, 입으로 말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말들이 되기를 원하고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는 우리 동해명성교회 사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